와! 와! <laughs> 내 최애는 이치카가 맞아. 어? <laughs> 카요코는 스킨이 좋은 거야. 여러분, 이거는 확실히 해야 돼. 카요코는 스킨이 일 등이었어.
지금부터
왜냐면 난 정말 카요코가 갖고 싶은 거였어. 자란 우리 이치카.
카요코 연빈이한테 버려지다.
뭐 그거 어쩔 수 없죠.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은 블루 아카이브. 예. 자, 여러분 오늘은 블루 아카이브 모모톡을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요. 블루아카에 한국어 더빙이 나왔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제 최애인 이치카와 차애인 아야네 더빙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안경 낀 나 귀엽지 않아? <laughs> 안경 너무 귀엽지 않아? 자물쇠까지 걸면 <laughs> 왜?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학생 안경을 뺏어오시면.
<laughs> 에헴, 이제부터 이 안경은 제 겁니다. 들어볼까요?
블루 아카이브.
오, 아야네 한국어!
오쿠소라 아야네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을 지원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을 지원하겠습니다. 자, 부탁합니다. 자, 부탁합니다.
오, 아야네였고요. 크, 예쁘다. 자, 누가 이 미모를 보고 영 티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감히 그 누가 이 미모를 보고 영 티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있죠? 아무리 떨어져도 일 티어고 기본 영 티어죠.
하긴 돈이 얼마나 들어갔는데.
<laughs> 돈이 안 들어갔어도 예쁘잖아!
블루 아카이브! 블루 아카이브! 드디어 시작인가요? 드디어 시작인가요?
오늘따라 귀가 이상한가 소리가 두 번 들려요.
아니야, 난 흉내내는 거지.
콩콩.
아, 또입니까요?
아, 또입니까요? 난 이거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나로 재더빙 하자 그럴까? <laughs> 그 연빈이로 그 재, 재더빙 하자 그럴까요? 근데 사실 이쯤 되면 이치카 아야네 맘이요. 카요코는 좀 빠져도 될 것 같아. 카요코 즐거웠다. 그 정어리 참 예쁘더라. <laughs>
선생님, 좋은 소식이에요. 새로운 물건들을 발견했는데요. 어쩐지 돈이 될 것 같은 물건들이 잔뜩 있어서 <laughs> 횡재한 느낌이네요.
무슨 물건인데? 센세 목소리가 이상하. 센세 또 시작이래. 아비도스 학교에 가니 고철더미들을 실은 트럭이 출발하고 있었다. 늘 감사합니다, 아야네 씨.
네, 수고하셨어요.
이 정도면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바로 재활용 처리센터로 보내서 용광로에 넣어버리면 됩니다. 타이밍이 좋았네요. 그럼 수고하시길.
네, 수고하셨어요.
방금 그건?
마침 오랫동안 저희랑 거래해온 고철상 주인분이 오셔서 출장비를 제외하고 괜찮은 값에 처분했어요.
어디서 찾은 거니?
학교 구석에 방치된 자재 창고 안쪽인데 방수천으로 덮여 있어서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거든요.
그 창고로 가보자. <laughs> 선생님 지능 낮네. 정상인데요? 선생님 지능 정상인데요? 선생님 지능 백오십인데요?
여기에요. 폐 자재들을 쌓아두는 곳이라 좀 지저분한데 이 방수천에 덮여 있었어요. 뭔가 쓰여있네요. 이 자재는 고가의 특수 강철로 습기 및 온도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고가의 특수 강철? 아, 안 돼!
큰 거 온다!
잠시만요, 선생님. 조금만 씻을게요.
이야, 예쁘다!
선생님, 거기 계시죠? 눈이 나빠서 잘 안 보여요.
안경 벗은 아야네짱의 얼굴은 처음 보는 것 같아.
네? 아, 확실히 저 평소엔 벗을 일이 거의 없으니까요. 아, 아, 아무리 그래도 씻을 때도 안경을 끼진 않아요.
패닉에 빠진 아야네짱은 가와이카타네.
네? 귀, 귀엽다니. 그런... 아, 아, 그렇게 쳐다보시면 부, 부끄러운데.
그... 이야, 미쳤다. 너무 예쁘다. 이 memorial 미쳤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선생님? 무슨 일이십니까? 아무렴 어때요? 이런 곳에서 또 보니 좋네요. 기타에 관심이 있냐고요? 아니요. 오늘 아침까지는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요. 쳐보기는커녕 만져본 적도 없는걸요. 그래도 한번 쳐보는 게 어떠냐고요? 어째서죠? 듣고 싶으시다고요? 기타 연주를? 제가? 선생님께? 으아, 아, 됐습니다. 무슨 생각지도 않은 말씀을 갑자기 그렇게 들어오시는 건가? 방금 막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쳐본 적은커녕 잡아본 적도 없다고 창피라도 주시려고요.
<laughs> 같이 시작해보자는 의미에서 한 말이야.
갑자기 그런 식으로 말씀하셔도 진짜로 부담스러운데요, 좀.
근데 이치카 너무 친절해. 너무 하기 싫은데 그래도 얘기하니까 단호하게 너나 해 말도 못하고.
에이, 뭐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선생님이 먼저 듣고 싶다고 하신 거니까요. 대신 나중에 연주가 별로라느니 그런 소리 하기 없김다. 확실하죠? 대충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쥐고 이렇게 당기면
링!
띠리리링 딩딩딩.
정말로 처음 쳐보는 거야?
에이, 어려울 게 뭐 있겠습니까?
초보자용이기도 하고 가이드북 보면서 하면 보통은 다 어느 정도 되지 않나요? 요리든 기계든 그림이든.
와, 근데 둘 다 천재네. 아야네나 이치카나. 센세 점점 작아져.
여기 책에서 몇 곡 골라주시죠. 지금 쳐보도록 할 테니.
우와, 대단한데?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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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짱, 장, 짜장짱, 와! <laughs> 앰프는 어디다, 어디서 났니? 이치카와 약속을 잡은 시간에 맞춰 근처 공원으로 나갔다.
여기요, 여기. 선생님, 위쪽입니다.
큰 거 온다! 크.
예쁘다. <laughs> 선생님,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아, 이건 그냥 풍선입니다만 왠지 이걸 가지고 있으면 놀이공원에서 신난 아이처럼 보이네요. <laughs> 아, 제 거 아닙니다. 그게 어쩌다 보니 잠깐.
또 누군가를 돕고 있는 중인 거지? 역시 이치카는 짱이야.
어, 그렇긴 합니다만 어떻게 알았습니까? 뭐지? 얼굴에 티가 났나?
야, 진짜 예쁘다, 눈 뜬 거.
뭐 상관없지. 이 각도에서 선생님을 보는 건 처음입니다. 시점이 다르면 보이는 방법도 달라지는 것 같다고나 할까? 왠지 재밌네요. 이 느낌 마음에 든다.
너무 예쁘다.
<laughs>
역시 영티어야. 나 일본어 따라해볼까? 블루 아카이브? 연우 비누상. <laughs> 연우 비누상. 나 진짜 나 약간 그 일본 버추얼 같지 않아요? はい、皆様こんにちは。연비니と申します。今日からバーチャル始まりました。イエーイ。はい、皆様。本当に私今ドキドキしちゃって何をしようかなわた、わからなくてどうしようもないんですよね。はい、じゃあ早速始まります。일본어 더빙을 한국어로 더빙을 다시 일본어로. <laughs> 근데 나 일본어 잘 못해가지고 했던 말만 반복함.
ブルーアーカイブ。ブルーアーカイブ。ブルーアーカイブ。
ブルーアーカイブ. 일본어랑 더 비슷해요? <laughs> 큰일 났네. 나 한국인인데 일본어 쪽이 더 비슷해요? <laughs> 큰일 났네.
ブルーアーカイブ。
ブルーアーカイブ! 얘 되게 특이하네. 말하는 거 왜 이러지?
呼ばれて飛び出て参りました。
呼ばれて飛び出て参りました。 어때? 나 얘 똑같은 거 같은데? <laughs> 들어봐.
正義は必ず勝つんです。
正義は必ず勝つんです。
了解っす。
了解っす。
あれ、出番間違えたっすか？
あれ、내 방間違えたっすかね. 근데 이거 사투리 아니야 이거. 사투리는 아니고 그냥 말버릇? 얘도 말투가 어려워. 일본어로 따라하기. 외국인은 그냥 굴리면 되거든요. なんですか?皆様はじめまして。私연비니です。アメリカから来ました。でも優しく教えてくださいね。 <laughs> 자, 블루아카 방송은 여기까지. 아, 재미있었다.